성북구가 도서관 관리 방식 최신화를 적극 지원합니다. 서울 성북구가 작은 도서관의 도서관리 최신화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 사월 서울시 자치구 중 최초로 클라우드 기반 도서관리 시스템을 도입한 데 이어 이십사일에는 작은도서관 관계자를 대상으로 도서관리 시스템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그동안 일일이 손으로 쓰거나 개별 피씨에 정보를 기입하는 열악한 방식으로 도서를 관리해야 했던 작은도서관 관계자들은 도서관 운영자와 이용자 모두가 더욱 편리하게 도서관에서 만나게 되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로 전환함으로써 수기 또는 개별 피씨에 정보를 기입해야 했던 열악한 도서관리 운영 환경이 개선되었으며 서버 노후화에 따른 유지관리 비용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넷과 모바일로 도서 검색, 예약이 가능해 주민도 더욱 편리하게 도서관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김영배 구청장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클라우드 서비스를 사립 작은도서관 도서관리 시스템에 도입하여 도서관이 주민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다양한 문화를 향유하는 생활공간으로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성북구는 올해 초부터 사립 작은 도서관을 대상으로 클라우드 기반 도서관리 시스템의 구축 비용을 지원했으며 상반기 중으로 모바일 회원증과 성북구 사립 작은 도서관 통합 홈페이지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사진은 성북구청으로부터 제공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박미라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